자율분류 기술서라는 걸 제출을 하시는데요. 아까 제가 처음에 자율분류 기술서 언제 제출한다고 했죠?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학과의 개편이 있을 때, 학과 개편이라 하면 신설, 통합, 분리, 변경, 폐지가 있을 때 또는 융합 정보를 입력해야 될 때, 그때 자율분류 기술서를 쓰세요. 자율분류 기술서는 이 저희가 학교가 이제 학과에 대해서, 하나의 학과에 대해서 그 학과의 일반 속성이나 교육 속성을 산출해서 계열 분류의 근거를 마련한 거예요. 이거를 왜 저희가 이제 문서, 자율분류 기술서라는 명칭을 붙였느냐? 이거를 출력해 보시면 문서 형태예요. 그래서 이 자율분류 기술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또 뒤에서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자율분류 기술서 관련 업무 프로세스는 학교가 기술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하면 센터에서 1차적으로 검토를 하고요. 검토를 해서 이상이 없으면 수용을 해요. 그 결과를 대학에서 확인하고 그 확인 처리한 문서에 대해서 저희가 코드 확정을 해드리면 그 자율분류 기술서를 제출함으로 이루어지는 일련의 과정들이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제출해 주신 문서에 대해서 저희 센터에서 수용 여부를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저희가 표준분류 심의위원회, 아까 계열별 전문가로 이루어진 심의 집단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심의위원회에서 뭔가 검토를 하세요. 그래서 결과는 세 가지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그거를 수용하시던지 아니면 계열이 다른 걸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계열 조정을 하시던지, 이 계열이라면 표준분류 계열이에요. 조정을 하시던지 아니면 학교가 자율 분류한 계열에 대해서 뭔가 수용하기도 조정하기도 좀 애매하고 학교가 어떤 부분을 뭐 예를 들어서 교육과정을 조금 더 보완해서 제출하면 좋겠다라고 하면 추가 작성 요청, 그렇게 요청을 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심의가 들어가면은 그 결과는 수용이나 조정이나 추가 작성 요청 세 가지 중에 하나다. 만약에 조정이 됐을 경우에 학교는 이의 신청을 한 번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걸 안내를 드리고, 이런 과정을 또 거쳐서 만약에 결과가 떨어지면 대학이 확인을 하고 확인 처리하면 코드 확정은 또 센터에서 해드려요. 그래서 자율분류 기술서 작성 및 제출은 다 저희 시스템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개편이 있고 그 다음에 융합 정보가 있고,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거. 교육 편제단위 학과의 표준분류 계열이 변경됐을 때도 자율분류 기술서를 쓰셔야 돼요. 학과명 변경 없어, 단과대도 변경 없어, 뭐 다 변경 없는데 그냥 그 교육 과정이 변경이 돼서 표준분류 계열까지 변경이 돼야 될 것 같아. 그러면 그때도 자율분류 기술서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자율분류 기술서 검토는 센터와 심의위원회에서 한다. 그리고 표준분류 계열과 융합 여부 심의는 이 심의 상정을 해서 심의위원이 심의를 하고 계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앞에 표를 보면서 여기 나와 있는 내용 설명드렸고요. 자율분류 기술서가 지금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실 되게 많은 내용인 것 같지만 학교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 그 학과에 대해서 이미 그 학과가 생길 때 이 정보들은 다 픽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있는 정보를 잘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시스템에 들어가면 이게 왼쪽 탭에 좌측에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탭대로 순서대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 비고의 자동 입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학교가 뭔가 이 문서를 쓰시면 자율분류 기술서를 열어서 쓰시면 자동으로 꼬리표처럼 되는 부분, 또 자동으로 계산되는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이루어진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율분류 기술서 작성하는 게 사실 제일 관건인데요. 이 작성 방법을 사실 알려드리는 지금 연수 내용은 아니고, 작성 방법에 대해서는 오후에 시스템 연수에서 실제로 시스템을 시연하면서 이제 갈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오후 연수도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때 자세하게 한번 따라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자율분류 기술서 내용이 지금 저희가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그 지침의 세부 내용들, 구성하는 내용들 다 아까 전에 다 설명드린 내용들이거든요. 여기서는 지금 예시도 다 똑같이 들어와 있는 거고, 네, 넘어갈게요. 네. 여기 사전적 자율분류 근거, 사후적 자율분류 근거 요거 하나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율분류 기술서를 쓰실 때 사전적, 사후적 자율분류 근거를 쓰시는 데가 있는데요. 사전적이라는 것, 사전적 자율분류 근거를 선택하셔야 되는 경우는 뭐냐? 대부분의 학과예요. 대부분의 학과는 사전적 자율분류 근거를 쓰셔야 돼요. 학과가 처음에 시작할 때 모든 교육과정이나 교육 목표, 진로, 취업 분야가 픽스되어 있는 경우, 확정되어 있는 경우인 거예요. 일반 학과나 아니면 일반 학과 플러스 모집 단위로 운영되는 학과인 경우에 거의 사전적 자율분류 근거 학과로 쓰시면 되고요. 사후적 자율분류 근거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가 뭐가 있느냐? 이런 경우는 뭐 교양학부라든지 뭐 아니면은 기타 모집 단위, 뭐 자유전공학부, 학과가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뭔가 교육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확정되어 있지 않고 사후에 확정되는 경우에는 사후적 자율분류 근거를 선택하셔서 입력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자율분류 기술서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훑어봤고요. 그다음에 융합정보도 들어가면은 입력하시는 셀이 이렇게 상세하게 나눠져 있고 이것들을 다 입력을 하셔야 이제 제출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